오른발. 왼발. 오른손 이십사 번.
진짜.
앉으면서 왼손 이십오 번. 발 펴고 앉아요. 오른발. 왼발.
응?
손 놓고 앉아요. 오른손 놓고 빨리 앉아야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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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서 오른손 이십육 번, 왼손 이십칠 번.
푹 앉아.
오른발 가까이. 오른발. 아니, 왼발 딱 그거는. 왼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여기. 오른발 여기. 오늘 왼발이잖아. 어, 오른발. 그만.
그만.
몇 번 잘했어요.
아저씨, 아저씨한테 코칭 돈 안 줘도 된다, 이제. <laughs> 왜, 왜? 끝까지 다 왔는데. 아니다, 앉아, 앉아. 잘했다. 뭐, 그 앞에, 그 앞에 실수해도 엄마랑.
어, 집중 안 할래? 니 동호하고 붙어도 니 동호한테 판판이 깨진다, 이제. 동호는 완전 실력 잘했었거든. 어떡할래?
성준아, 밑에 뱀 있다 생각하고 떨어지면 안 돼.
작은 형님.
안 떨어지면 된다. 성준이 그것만 딱 하면 된다.
이때까지 큰 형님이 항상 먼저 했으니까 작은 형님이 먼저 하자, 이제.
성준이는 그것만 하면, 성준아, 니 그것만 하면 잘할 수 있다.
어? 양보 안 돼?
알겠나? 발만 딱 해갖고 밑에 안 떨어지면 잘할 수 있다.
형님 할래요? 양보. 형님 동생 봐준대. 어, 일어나면서 왼손 삼십 번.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아이고, 잘했어요.
이십구 번 밀어.
잘했어, 잘했어. 자, 자, 여기도 있다.
앉아야 깨구리 같이 앉아야 자세 좋은 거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 한 칸 밑에. 왼손 두 번. 오른손 십 번 펼치고 앉아요. 펼치고 앉아. 왼발. 오른발. 어깨 어떻게 왼손 십일 번.
하나, 둘, 셋.
왼손. 오른손 십이 번.
그렇지.
왼발 같이. 여기. 어, 오른발 여기. 일어나면서 왼손 십삼 번. 하나, 둘, 셋. 오른손 십사 번. 밀어.
와, 하나, 둘.
어, 왼발. 왼발. 이 발이 여기. 여기 와야지.
안녕.
그렇지. 오, 잘했다. 오른발.
오.
어, 손 놓고 앉아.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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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어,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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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왼손. 앉으면서 오른손 십육 번.
아씨, 힘들어.
위에, 위에 잡아, 앉아. 왼발. 왼발, 왼발. 한 번 더 밑에.
아이고.
오른발. 두 손 모으고. 발 펴고 앉아요. 일어나면서 오른손 십칠 번. 왼손이잖아. 두 손 모아, 빨리. 빨리 다시 두 손. 오른손.
아이고, 이런. 오늘 몇 번까지 했노?
십육 번까지. 스물세.